제거한다고 그 순간 없어지죠. 하지만 또 재발을 하겠죠. 꼭 아플 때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치료를 하시면 재발도 막고 또 만성으로 가는 걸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통풍 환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증상, 징후들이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증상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피검사에서 요산 수치가 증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관절이 아프지는 않아요. 즉 무증상 고요산 혈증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건강검진에서 피검사를 했는데 요산 수치가 높다. 그래서 통풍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제 큰 병원에 가보라고 해서 오신 분들이 많죠. 사실은 관절통이 없으면, 증상이 없으면 이런 분들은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고요. 다만 이 환자들이 왜 요산이 증가되는가, 그 원인은 좀 찾아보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환자들이 어느 날 갑자기 발가락이나 발등 그리고 무릎이 갑자기 부어서 응급실에 오거나 아니면 외래 진료실에 아침 일찍 와서 의사들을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급성 통풍 관절염이 됩니다. 이제 통풍 발작이 일어난 거죠. 그럼 어디에 생기는가? 가장 많이 생기는 것이 우리가 엄지발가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발목, 발등, 그리고 무릎, 또 나중에 되면 상지에도 생길 수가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이 엄지발가락이 갑자기 붓고 발적이 일어나고 아픈 것, 그것이 우리 급성 통풍 관절염의 아주 전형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사진을 보시면 우리 엄지발가락이 아주 빨갛게 붓고 굉장히 아파 보이죠. 이것이 바로 급성 통풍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저거는 이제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까지도 빨갛게 붓고 또 자세히 보시면 이제 감염이 돼요. 우리 이제 통풍 관절염이 생기면 이거는 이제 통풍 발작인데 반복적으로 생기게 되면은 저기도 면역성이 이제 취약해지면서 세균 감염이나 이런 봉와직염이 잘 동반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런 식으로, 저렇게 되면 사실 이건 통풍 관절염 더하기 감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치료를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 또 같이 치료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약간 이제 재발을 하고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환자의 특징인데요. 이렇게 부어 있죠. 잘 가라앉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오른 발하고 발등까지도 이렇게 빨갛게 붓는, 즉 이제 위치가 점점 커지고 번져나가는 느낌, 이것이 바로 급성 통풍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급성 통풍 관절염은 특징적인 증상인데요. 어느 날 갑자기 아프고 그 통증이 견딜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통증이다, 불에 댄 것 같은 느낌이다, 이렇게 표현도 하시고요. 환자들이 붕대로 발을 싸매고 오신다든지 아니면 집에서 알 수 있는 진통제 다 먹고 그래도 어떻게 견딜 수가 없어서 이제 응급실에 오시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이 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통증이 그냥 저절로 좋아집니다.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지나면. 그래서 내가 이게 통풍이었나? 급성 통풍이었나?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아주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단계를 뭐라고 부르냐면 무증상 간헐기 통풍이라고 합니다. 이 단계는 어떤 경우냐면, 제 과거에 발가락이 아팠어요. 발등이나 발목, 무릎이 아팠다가 좋아졌어요. 그런데 지금은 증상이 없습니다. 근데 환자들은 이럴 때 또 병원에 와요. 내가 옛날에 너무 아팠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혹시 내가 통풍이 아닐까? 통풍인데 지금 증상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옛날에 아팠던 게 통풍이 아니라 다른 병이었나? 이제 그게 궁금하신 거예요. 제가 통풍이 맞나요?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바로 무증상의 간헐기 통풍 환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검사를 해서 진단이 될까요? 예, 진단이 됩니다. 이런 환자들에게서 우리가 방사선 검사를 하거나 초음파 검사를 하거나 CT 검사를 하면 이런 환자들의 관절액 속에도 통풍 결정, 통풍 결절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도, 증상이 없을 때도 요산 강하제를 써서 통풍을 잘 관리하는 것이 오히려 재발을 막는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런데 이 시기도 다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통풍이 발생한 다음에 이제 가라앉지가 않는 시기가 와요. 늘 부어 있는 거죠. 이런 경우를 만성 결절성 통풍이라고 합니다. 아주 오래됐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발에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죠. 우리가 복숭아뼈라고 하잖아요. 거기가 이렇게 툭 튀어나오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좀 피부가 얇아지면서 하얗게 보여요. 저것이 이제 결절이 들어있는 거예요. 팔꿈치입니다. 팔꿈치 땅에 닿는 부위인데요. 거기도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고 말랑말랑한 경우도 있고 딱딱하게 굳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 속을 주사기로 이제 뽑아보면 하얀 백묵 같은, 우리가 치즈 모양이다, 색깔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결절 덩어리들이 나옵니다. 귀에도 생길 수 있어요. 이게 만성이 되면 이제는 발가락, 발목, 무릎이 아니라 손, 귀, 턱, 어깨 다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손가락 마디에도 생기잖아요. 아주 심한 경우죠. 손가락 등 다 생겨 있습니다. 정말 심하죠. 통풍은 원래 한쪽에 생기는 게 특징이에요. 왼쪽 아니면 오른쪽. 그런데 만성이 되면 이제 다 생기는 거예요. 가라앉질 않으니까 이제 또 생기고 또 가라앉질 않으니까 또 생기고 이래가지고 다 생깁니다. 저 상태가 되면 사실은 관절염이 아주 심해서 뼈도 많이 상해요. 특히 엄지발가락이 덜렁거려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옛날에는 이제 수술로 저 결절을 제거하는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통풍이라는 병은 대사질환이에요. 제거한다고 그 순간 없어지죠. 하지만 또 재발을 하겠죠. 요산이 쌓이니까요. 즉 약을 잘 먹어서 요산 수치를 떨궈야 됩니다. 요산 수치가 내려가면 저 결절들이 서서히 녹아요. 너무 긴장하거나 겁먹으실 필요 없이 꾸준하게 약물 치료를 하면 저런 결절이 다 없어질 수 있습니다.